감괘 시작할게요. 중수감괘는 원래 이제 주역에서 감괘는 험함의 상징이거든요. 물을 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역에서는 물, 그리고 되게 고난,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수감괘는 중수, 겹쳤다, 겹칠 중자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두 개가 겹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험함이 두 개나 겹쳤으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예상되는 괘라는 건 알 수 있어요. 중수감괘는 되게 지독한 험난함을 헤쳐가는 그런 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괘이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되게 여러 가지 곤경을 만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이 물이 만들어내는 곤경은 사방을 둘러봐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이 되게 촘촘해요. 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물은 그 아래로 흐르는데 정말 그 아주 작은 틈도 빽빽하게 다 메꾸기 때문에 사실은 벗어날 도리가 없다. 어떤 그 물의 성질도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곤경을 어떻게 뚫고 나가야 하는지 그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말해주는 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괘사는 습감, 유부, 유심형, 행유상. 습감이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습이라는 거듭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거듭 험하는 것은 진실한 믿음이 있어서, 구는 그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진실한 믿음이 있어서 오직 그 마음을 잃지 않으면 형통하니 움직여 나아가면 가상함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풀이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그 감괘는 가운데가 그 양이잖아요. 그래서 감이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2효와 5효가 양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려울 때에 이 두 개의 양이 가지고 있는 그 곧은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한 괘예요. 유심형이라고 하는 거는 오로지 마음이다 이런 거잖아요. 상황의 어려움을 타개할 것은 그 요체가 오로지 마음에 있다 이런 뜻이고요. 이천이 얘기할 때 이것을 유기심성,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자기 성실성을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려움을 헤쳐나가면 성과를 낼 것이다.
감괘의 효를 그 위에 우리 효 모양을 잠깐 보시면은 응하는 관계가 하나도 없어요. 호응 관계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1, 4, 2, 1, 4, 2, 5, 3, 6이 다 호응 관계가 없어요. 다 불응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의지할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효가 아무 도움이 없이 오직 스스로의 힘으로 고난을 이겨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 소성괘 두 개가 이렇게 같은 것으로 구성된 괘가 64개 중에 8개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건괘하고 곤괘는 우리 지났잖아요. 그런데 건괘하고 곤괘는 6개가 다 양효, 6개가 다 음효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양효와 음효가 섞인 것 중에서 소성괘가 두 개가 겹친 거는 지금 중수감괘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수감괘 다음에 이제 중하리괘가 나올 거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중풍손, 중택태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겹치는 소성괘 두 개가 이제 겹치는 괘가 계속해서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소성괘 두 개로 이루어진 괘의 성질을 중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거듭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일단 효사를 좀 가볼게요. 초육, 습감, 이부, 감담, 흉. 초육은 그 거듭된 구덩이에서 더 깊은 구덩이로 들어가는 거니까 흉하다. 여기에서 감 말고 또 담이 있는데 담은 더 깊은 구덩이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덩이 하나를 간신히 넘었는데 더 깊은 구덩이로 빠지는 모양이니까 이제 흉하다. 상전에서는 이거는 이제 깊은 구덩이로 들어가는 것은 도를 잃은 것이어서 흉하다라고 했는데, 감괘는 아까 괘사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험난함을 헤쳐나가는 그런 도로 이야기를 하니까 구덩이에 빠지는 거는 빠지지 않고 헤쳐나가야 되는 것이 여기에서의 그 험난함을 헤쳐나가는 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감괘인데, 구덩이에 빠지는 거는 그러니까 그 도를 잃거나 아니면은 그 도를 찾지 못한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구이는 구이, 감유험, 구소득. 구이는 구덩이에 그 험함이 있지만 구하는 것을 조금이나마 얻는다. 그러니까 험한 가운데서 조금 얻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무엇 때문일까? 구이는 하계에서 가운데 자리에 있죠. 그리고 양이에요.
그렇지만 재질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감괘기도 하고 합괘기도 하고. 그러니까 험함에서 그렇게 자기, 여기서는 지금 감괘에서는 모든 효들이 다 자기 힘으로 벗어나야 되는 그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구이는 비록 양효기는 하지만 합괘이기도 하고 또 감이 거듭된 중수 감괘에서의 그 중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힘을 발휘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험함에서 쉽게 벗어나지는 못해요. 근데 어쨌든 중위이기 때문에 중도에 맞게 나아가면은 조금은 얻을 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그 얻은 바는 되게 미약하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그 중도의 힘이나마 지키고, 그리고 꾸준히 무언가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63은 63, 내지 감감, 험차침, 이부 감담, 물용. 내지는, 내는 올 내자, 지는 갈지자. 그러니까 오고 가는 것이 험하고 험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험차침, 더 험한 곳을 베고 누워서 깊은 구덩이로 가니 물용 쓰지 마라. 이렇게 효사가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침은 뭐 베다, 베고 자다. 그다음에 내는 오는 거고 지는 가는 것이니 험차 침은 내려오면 만나는 것이고, 이제 여기서 내는 오단데 내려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는 이부 감담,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험차침이라는 건 내려오면은 만나는 거고, 또 그 이부 감담은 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가면 또 만나는 거예요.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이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깊은 어려움에 빠지는 그런 형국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몸을 움직이지 않는 것. 그래서 물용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지 않는 것이 여기에서는 최선의 선택인 거죠. 감괘는 오로지 자기의 힘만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되기 때문에 양의 성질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구이는 그나마 구소득, 조금이나마 얻는 게 있는데 양이 아니면 헤쳐나갈 힘이 없으니까, 더군다나 이제 63은 합괘이고 합괘의 마지막 자리고 음의 자리고 음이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원래는 양의 자리인데 음이 왔으니까 더군다나 더 그 힘을 발휘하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도저히 그 어려움을 혼자서는 헤쳐나갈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복지부동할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육사, 준주, 괴이, 용부, 납약, 자유, 종무구. 준주, 괴이, 준주는 한 동이의 술과 괴이, 밥 두 그릇을 용부, 질그릇을 써서 이제 소박하게 담아 올리니, 유, 들창으로부터 하면 마침내 허물이 없을 것이다. 준주는 여기서는 이제 작은 술단지에 담긴 술을 의미하고요. 괴이는 여기서 이제 그 이자가 두 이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릇에 밥을 담은 게 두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괴자는 밥을 올리는 제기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밥을 두 그릇을 제기에 담아서 용부, 그러니까 질그릇에 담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박하게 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납약은 바치는 거거든요. 술과 밥 두 그릇을 되게 소박하게 올린다. 어디로? 남쪽으로 난 창으로 들이민다. 이런 뜻이거든요. 육사는 스스로 큰 힘을 내기는 부족하지만 제 자리에 와 있잖아요. 음의 자리에 음이 왔으니까 자신의 자리에 맞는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준주괴의 용부는 이게 누군가를 위해서 자기가 먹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를 위해서 소박하나마 정성껏 준비하는 음식 또는 정성껏 준비하는 선물이라고 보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유는 안에서 바깥으로 여는 창이에요. 그러니까 안에서 바깥으로 볼 때 이렇게 쭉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미는 창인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바깥에서 안으로는 밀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안에서 바깥으로 그렇게 창이 열릴 때 재빨리 준주괴이를 이렇게 들이민다는 거예요. 이거는 뭘 뜻하는 거냐. 정치를 하는 사람에게는 이 육사효가 되게 그 좋은 가이던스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안내자 역할을 하는데 앞날을 예측할 수 없고 되게 험한 상황에서 그런 정치 상황 속에서 군주를 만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군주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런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전에서는 준주괴이가 이제 강유의 사귐을 뜻한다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군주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그 겉모습보다는 정성된 마음, 그 다음에 그 안에 담긴 진실성, 이런 것들을 잘 보여줘야 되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구오는 구오, 감불령, 지기평, 무구. 구오는 구덩이가 차지 않았으니 이미 평평함에 이르면 허물이 없다. 그래서 지는 이르다라는 뜻인데요. 저라고 읽기도 합니다. 감불령, 영자는 이거 넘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흐르려면 이 구덩이가 이렇게 패여 있는데 물이 흐르려면 구덩이에 물이 차고 그리고 넘쳐야, 그 이후로 넘쳐야 이제 물이 흐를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물이 흐르려면 구덩이에 물이 고이고도 남아서 넘쳐야 흐르게 된다. 구덩이가 메꿔지지 않으면 흐르지 못한다. 이 감불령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나 비록 구덩이가 채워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구오는 감괘가 서서히 이제 진행을 되면서 말기로 가는 거거든요. 감괘의 말기를 향해 가고 있으니 모름지기 결국은 구덩이는 메어지고 물이 찰랑찰랑 하면서 밖으로 흐르게 될 것이라는 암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찰랑찰랑 흐르게 될 것이다. 지기평. 그러니까 그렇게 평평하게 되면 무구, 허물이 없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중에 여기서 이제 구오는 정이기도 하고 중이기도 한 그런 자리이죠. 그래서 정중의 어떤 입장을 가지고서도 사실 이제 감괘에서는 이제 각자 도생한다고 했잖아요. 각자 도생이 상당히 힘든 괘이기 때문에 정중의 자리를 가지고도 사실은 이제 지기평하기를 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쉽게 구덩이를 메우지 못하고 이제 좀 고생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륙은 상륙, 계용, 휘묵, 치우, 총극, 삼세, 부득, 흉. 개는 이렇게 묶다, 그다음에 걸다, 잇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서 휘묵은 그냥 휘묵 두 글자를 합해서 그냥 동아줄이라고 얘기했는데 해석해 보면 휘는 세 가닥 동아줄이고 묵은 두 가닥 바뀌었나? 어쨌든 두 개, 어쨌든 다 동아줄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치는 두다, 방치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총은 숲의 자풀, 그 다음에 극은 가시나무 뜻하는데 극은 또 다른 나무를 얘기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가시나무라고 그냥 찾았습니다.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
감괘의 이제 마지막 효죠. 상욕은. 그래서 대부분 다 그 상효는 어떤 상황이 극에 달했다가 이렇게 좀 틀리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중수감괘에서의 상욕은 제일 폭 빠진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빠짐이 깊은 자예요. 어떻게 헤어나와야 할지 총체적인 난국에 빠진 그런 효. 그것을 개용, 휘묵, 치우, 총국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여기가 그나마 양이 왔더라면 그 힘으로 또 마지막이니까 이 어떤 감괘가 극에 달해 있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어떻게 빠져나올 수도 있지만 부드러운 음의 그 기운이기 때문에 그 험한 상황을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세 부득, 3세가 지나도 득하지 못한다. 여기서 3세는 뭐 우리가 계속 여태까지 이제 주역에서 숫자가 나왔지만 그 숫자가 단순히 3, 7, 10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긴 시간이고 특히나 이제 감괘에서 상효가 빠진 이 3세는 언제가 될지 잘 모르는 거죠. 너무나 깊게 빠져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다라는 것을 3세 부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거는 흉할 뿐이다. 좀 암담하죠. 감괘는. <laughs> 감괘는 좀 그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스스로의 힘으로, 그러니까 주변의 도움 없이 혼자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나가는 거는 힘이 있건 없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힘이 있건 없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감은 감괘 다 읽어볼게요. 습감, 유부, 유심형, 행, 유상, 초육, 습감, 이부, 감담, 흉, 구이, 감, 유험, 구소득, 욕삼, 내지, 감감, 험차침, 이부, 감담, 물용, 육사, 준주, 괴이, 용부, 납약, 자유, 종무구, 구오, 감불령, 지기평, 무구, 상육, 계용, 휘묵, 치우, 총극, 삼세부득, 흉.
감괘는 누구의 다 각자 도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힘을 헤쳐나가야 되는데 또 이제 물이라는 거의 성질은 또 약간 그 쉬지 않고 흐르는 성실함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약간 굉장히 어렵지만 이 물이라는 어떤 옛 어르신들이 이런 이미지에 그러니까 위로와 격려, 그러니까 어려움 이런 걸 갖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이 감괘가 되게 어려운 개인데도 이렇게 빠져있는 어려움과 또 이걸 갖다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성실함을 같이 이 물이 이렇게 보여주니까 좀 읽으면서도 되게 먹먹하진 않더라고요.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 난괘들이 있는데 다른 난괘하고 다르게 사실 감괘는 이제 어떤 때의 의미가 크다 뭐 이런 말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감 자체가 뭔가 이렇게 그 외부에서 주어지는 어떤 어려움이라기보다는 지금 시종일관 이게 지금 자기가 뭔가를 지금 견뎌야 하는 걸로 지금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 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자초한 감들. 어떤 일을 우리가 행할 때 그 일을 행하기 때문에 겪게 되는 어떤 어려움. 저는 약간 그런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건 안 갈 수가 없는 거지.
음.
어렵다고 그냥 중도에서 좌절하고 안 가면 안 되는 거죠. 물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성질이 있으니까 구덩이에 빠지지.